왜 따라오는데? 오늘 점심 메뉴 밀푀. 어디 가니? 도망가니?
도망가지 마!
지금이 무슨 타이밍이니? 네가 뒤지는 타이밍이니? 이니 좆된 거니? 도망가니? 등 보이는 거니? 아무것도 못하는 거니? 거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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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뭐 무적 빼주고 2 지금이니 지금이니 아 지금이니 키보다 존나 키보다 존나 마지막 똥꼬집기 빠세.
안녕히 가세요.
나이스.
이거나 먹어라.
키모티.
역공탄.
움직임이 예사롭지 않은 건 맞아.
오, 심상치 않은데? 오, 심상치 않은데?
와, 까비. 이제는요 형들 스펙 차이가 먼저 이거 터진 사람 이겨. 이젠 이런 거 먼저 터지는 사람 이겨. 이제는 그 정도까지 왔어요. 예. 스킬 바꿔서 이번에 어때? 파악 완료, 파악 완료, 파악 완료, 파악 완료. 이렇게 쫙 돌면서 이제 제 턴이거든요. 3, 2, 1 지금 써놓고 한 번 더 넣고 침묵 넣고
예상한 대로군.
뭐하노?
그렇지! 스킬 들어갔죠? 연탄 한 번 더 들어갔죠? 침묵 들어갔죠? 컷! 밀피형 랑호밑 형 3판 2선 루비 1000개 빵? 쫄? 3판 2선 1000루비. 아 1000루비인데 1000루비 1000루비. 아 1000루비야 여러분들. 1000루비. 1000루비 얼마야? 5,000원인가?
손누리 15,000원.
아 커피가 커피가 컬? 오케이 나다 칼 나다 칼. 자 갑니다.
이거나 드셔.
1대0. 누가 적군이랑 싸우고 있는데 잠만이 어딨어 형.
이게 무슨 소리야?
아 진짜로.
야, 맞잖아. 하다가 스턴 안 들어가면 잠만.
방금 스킬 존나 잘 들어갔는데 방금 다 들어갔는데 풀 콤보 한 개도 삑 안 나고.
맞. 야, 야, 니도 이번 판 질 것 같으면 잠만
나도 이번에 질 것 같으면 잠만한다. 어, 이겼어? 1, 2, 고. 이거 내 턴이야 이번에. 왜냐하면 내가 스턴이 먼저 들어가 이번에. 자 봐. 들어가거든. 평타 스턴 붙여. 그리고 연턴 한 번 더. 끝! 1대0. 지금 포기하면 600루비만 받음.
No.
오케이.
포기한대?
아니 한 대. 밀피. 기절저. 침묵. 오케이. 아, 이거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. 와, 이건 위험하다. 씨, 졌다 이건. 한 번 더 유턴. 아.
야, 니 잠만 왜 안 했냐?
그러니까 아씨. 빨리 와. 자, 기절이 미스 났어 방금. 아씨. 뭐야? 무조건 이겼지? 무조건 이겼죠? 무조건 이겼죠? 이거는 무조건 이겼죠? 피가 없었어도 내가 중간에 치면 다 들어가거든. 스턴이.
죽었어!
뭐야?
빗나감 떴네. 방금 니 스턴 빗나갔다. 야, 잠만 다 외쳤다 그래 빨리 가서.
형, 나 방금 멈췄음. 아까 잠만이랑 쌤쌤.
어, 맞지, 맞지. 어,
아니 2대2지 그럼. 아까 잠만 했잖아.
오케이.
받고 2000?
아, 그래.
콜. 형. 형 단판이다. 그럼.
아, 일단 4반은 뭔가 제일 느낌인데 맞잖아.
야, 일단 4번은 무조건 째지.
안 믿지 솔직히. 아,
야, 아니면 계약금만 넣어. 계약금만 넣어, 30%.
계약금 30% 줄게 일단.
<laughs>
어, 싫어? 안 줘 그럼. 사또한테 배웠어. 막판. 오케이. 근데 먼저 쳤어. 근데 저 형이 나 준비하고 있었는데 오자마자. 그게 크거든. 먼저 죽택 갈기면 모두가 못 이기냐 이렇게. 아, 기절정. 그래 봐봐, 먼저 죽택 갈기면 무조건 이기지. 이렇게 봐봐, 돌지? 이러면 내가 딱 들어갈 때 스턴 들어가. 한 번 더 유턴. 침묵. 그렇지! 바퀴도 물반도 막 부준대. 됐어 형. 마음만 받을게. 마음만 받을게 마음만. 저 캐릭 닉네임 뭐냐? 닉네임 랑쯔 및 호두였나? 아닌데? 야, 닉네임 뭐지? 아, 지금이니. 털린 거니? 아, 지금이니. 아, 100원만 줘. 100원 100원. 100원으로 퉁치자 형. 100원만 줘. 100원. 100원만 받을게요. 100원만. 이 마음만 받을게. 마음만 그냥. 마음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냥. 왜? 48,000원 받았거든. 호두형의 유산. 자, 그리고 이거 영상 올라갈 건데 영상 제목은요, 호두형 바지 내리세요입니다. 아, 근데 형들, 내가 방송을 있잖아. 나 방송 이렇게 해야겠는데? 어때 형들? 아, 맞잖아. 저 방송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? 어? 맞잖아. 랑밑호. 랑쯔 밑에 호두형. 랑밑호. 지금이니? 뒤진 거니? 나한테 진 거니? <laughs> 좋았어. 오른쪽 잡아. 자, 왼쪽. 오른쪽. 그렇지.